앞으로 오 년 동안 꾸준히 들고 갈 만한 배당주, 오늘은 딱 두 개 짚어보겠습니다. 주가가 오르는 것 말고요. 그냥 갖고만 있어도 돈을 주는 그런 주식도 있거든요. 네, 바로 주가 상승이랑 꾸준한 배당 소득, 이 두 가지죠. 자, 한번 파고 들어가 볼까요? 배당금 어렵지 않아요. 회사가 번 돈의 일부를 주주인 여러분한테 나눠주는 거예요. 핵심은 이거예요. 배당금을 꾸준히 줄 만큼 현금을 아주 잘 버는 그런 튼튼한 회사를 찾아야 한다는 거. 첫 번째는 우리한테 정말 익숙한 회사죠. 바로 세계 최대 피자 회사 도미노피자입니다. 전 세계의 매장이 무려 이만 천 개가 넘는다니 정말 엄청난 규모죠. 자, 근데 진짜 재밌는 건 사업 모델이에요. 가맹점주가 매장을 소유하니까 자본 부담이 적죠. 빠르고 편하고 저렴하니까 고객들이 계속 찾게 되고 이게 바로 성장의 핵심이 됩니다. 그 핵심 지표가 바로 동일 매장 매출인데요. 기존 매장들이 장사를 더 잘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거죠. 보세요. 도미노는 계속 성장 중입니다. 삼 분기 미국 매출이 오 퍼센트 넘게 올랐어요. 그리고 이게 핵심인데요. 벌어들이는 현금으로 배당금을 주고도 남는다는 겁니다. 현재 배당 수익률은 일 점 칠 퍼센트인데 에스앤피 오백 평균보다도 높은 수준이에요. 자, 두 번째 회사로 넘어가 볼까요? 티제이맥스, 마셜즈의 모회사인 티제이엑스입니다. 이 회사의 강점은 정말 단순하고 강력해요. 남는 재고를 싸게 사서 저렴하게 파는 거죠. 특히 요즘처럼 경기가 어려울 때 이런 할인 매장은 소비자들에게 더 매력적일 수밖에 없죠. 실적을 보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. 지난 분기 모든 브랜드에서 매출이 성장했거든요. 재무 상태도 정말 탄탄하죠. 배당금을 지급하고도 현금이 훨씬 많이 남았습니다. 티제이엑스의 배당 수익률은 일 점 이 퍼센트로 이것도 시장 평균보다 높은 편입니다. 그리고 배당 이력을 보면 정말 대단해요. 거의 삼십 년 가까이 배당금을 올려왔습니다. 자, 그럼 이 두 회사를 나란히 놓고 한번 비교해 볼까요? 오 년 후를 내다보면서요. 두 회사 모두 아주 탄탄한 사업 모델로 현금을 잘 벌고 그걸로 주주들에게 보상도 잘 해주고 있죠. 마지막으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? 오 년, 아니 수십 년을 버티는 힘은 어디서 나올까요? 여러분은 어떤 강점을 찾고 계신가요?